하늘이도 머리색도 그렇고 재현이 긴 머리랑 염색 그리고 아연이의 빨간 머리, 유키는 앞머리 없앤 거랑 갈색 머리, 민서도 레이어드 컷하고 뿅하고 컴백한 세러데이 뿅 대박나자. 오늘 다들 예뻤어. 앞으로 활동 기대할게.
이야, 뿅도 넣어주시고 뿅뿅뿅뿅뿅.
와, 나는
네, 어, 어디 계시죠? 어디?
제
어, 여기 앞에 계시는구나. 옆에.
와!
와, 친구들, 어, 너무 염색 잘 되셨어요. 네, 너무 아름다우시고 네, 함께 해주시고, 네, 이따가 버, 카드 있으세요? 번호? 뭐 번호? 오케이, 오케이. Where are you from? 한국 사람, 아, 죄송합니다. 네, 한국 사람 너무 이국적으로 생기셔서 아름다우셔서 네, 함께 해 주셨습니다. 아, 이제 어, 어느덧 이제 이벤트는 마쳤는데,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사진을 찍고 계셔서 좀 이렇게 펜하고 핸드폰 좀 받아주시겠어요? 네, 받아주시고 다 여러분 이제 어, 여러분 마음속에 음악만 담았으니까 여러분 좀 사진 속에 담을 수 있게끔 한번 우리 팬 서비스로 당첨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포토 타임 한번 합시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오른쪽부터 멋있게 포즈 한번 딱 취해주시면 여러분 카메라에 담을 수 있게끔 함께 해주시겠어요?
아, 네. 좋습니다.
좀 붙어서 우리 오른쪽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오른쪽 좋습니다. 네, 오른쪽. 마이크가 불편해. 마이크 내려놔도 돼요. 불편하면 네. 팬 여러분들의 마지막 네, 살짝 내려놓으시면 네. 우리 팬 여러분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네. 제가 볼게요. 괜찮아요. 네. 자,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우리 마지막 선데이를 위한 마지막 선물 모두 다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우. 이어서 가운데, 센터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 네, 많은 인증샷. 여러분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많이 알려야 됩니다. 해시태그 세러데이, 해시태그 선데이, 해시태그 뿅 마구마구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 왼쪽에 있는 우리 어, 대한민국 모든 핸드폰 기종이 다 있네요. 네. 노트 포 오래 쓰시네요. 여기 우리 노트 포로 아직까지 텐까지 나왔는데, 네. 좌측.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그리고 뿅을 이제 널리 널리 알려야 되니까 우리 가운데 보고 뿅 대포 포인트 포즈 한번 뿅. 어, 좋습니다. 가운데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브이라이브 시청자분들은 아닌 현장에 멀리까지 찾아와 주신 분들을 위한 선물 좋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보시고 뿅. 왼, 왼쪽부터 왼쪽 좋습니다. 왼쪽 좋습니다. 다양한 포즈를 또 해주시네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제 오른쪽, 오른쪽 보면서 오른쪽 뿅, 뿅 대표 포즈. 하나, 둘, 셋. 너무 아름다우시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저보고 자, 하나, 둘, 아니에요, 아니에요. 됐어요. 아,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정말 어렵게 발걸음 함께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팬 여러분들과 정말 오늘 세 번째 싱글 앨범 좋은 추억의 날이니까 우리 팬 여러분들 다 플래카드 받으셨죠? 요거 함께 쫙 펼치고 우리 인증샷 단독 팬미팅처럼 여기 앞에 딱 서면 제가 찍어드릴게요. 이렇게 앞, 앞쪽에 딱 앉아주시면 여러분, 여러분 앞에 이쪽에 반대로 여기서 찍어서 여기서 네, 반대로 네, 뒤, 뒤, 뒤쪽으로 와서 뒤로 뒤로 와서 우리 여러분들 같이 나오니까 플래카드 들어주시고 포즈 취해주세요.